통하는 시장, 통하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김혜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시작해보 온종일 전화기만 쳐다보다가 네 문자만 기다리다가 괜한
매주 수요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 신청곡, 사연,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좋은 하루 김혜숙입니다. 오늘 첫 곡은 허각과 정은지의 이제 그만 싸우자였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니 이거는 사랑, 남녀의 사랑을 그만 싸우자 했는데 저는 이걸 들으면서 아, 저도 싸움을 좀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만 싸워야 되겠네 생각했어요. <laughs> 싸우면 저도 기분 나쁘고 이기도 기분 나쁘고 정말 이제 그만 싸우고 우리 생각 나쁜 게 아니라 생각이 달라서 그런 거니까 우리 웃으면서 서로 하루도 화이팅하고 아자하기를 저는 바래요. 이천십사 년 발표한 노래 잘하는 허각가 에이핑크 정은지의 달달한 발라드 듀엣곡인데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음원을 공개하자 바로 음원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화제가 된 곡이죠. 다음 곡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곡 고한우의 너를 사랑하듯 비는 내리고와 미카엘 밴드의 All For You 들어볼게요.
땅에 떨어지는 굳은 비처럼 하루를 사는 벌레 같은 처절한 사랑.
이 밤의 끝에서 넌 가슴에 묻혀 울고
방금 들었던 곡은 미카엘 밴드의 All For You였습니다. 미카엘 밴드는 수잔을 부른 김승진이 결성한 밴드로 All For You는 이천삼 년 일 집 수록곡인데요. 애절하고도 아름다운 멜로디의 노래네요. 그 전곡은 고한우의 너를 사랑하듯 비는 내리고 였습니다. 이천삼 년 발표한 고한우의 삼 집 수록곡으로 슬프고도 처절한 사랑을 노래한 곡이네요.
비 오는 날에 들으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오늘 비 오는 걸 들으니 시원한 것 같기도 해요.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여러분이 직접 써서 보내주시는 손편지를 너무나 좋아하는데요. 보내주실 곳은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 중인 스튜디오로 주셔도 되고 공영주차장 일 층 상인회 사무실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활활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 함께 춤을 춰봐, 크게 소리쳐봐. Everybody get down, everybody get scream, everybody get party tonight. 모두 춤을 춰. Everybody get up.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김혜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지금 들으신 곡은 두키의 Party Tonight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이 집 앨범 수록곡으로 오늘 밤에 파티를 즐기자는 흥겨운 분위기의 노래이네요. 그 전곡은 거북이 비행기였습니다. 이 곡은 이천육 년 사 집 앨범 수록곡으로 거북이 멤버인 터틀맨이 직접 작사 작곡을 하여 인기를 얻었던 곡입니다. 다음은 정수라의 난 너에게, 김수철의 젊은 그대 들어볼게요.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내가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맞이자.
방금 들었던 곡은 김수철의 젊은 그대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젊은 그대입니다. 김수철은 젊은 그대는 천구백팔십사 년 이 집 앨범 타이틀곡으로 용기를 주는 가사 내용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추억의 노래입니다. 그 전곡은 정수라의 난 너에게였습니다. 이현세의 만화인 공포의 예인구단을 천구백팔십육 년 이장호 감독이 영화에서 당대 인기 배우들이 출연하였었죠. 당시 크게 인기를 끌었던 공포의 여인구단 영화의 오에스티인 정수라의 난 너에게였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guriradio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I feel it in my fingers all over the world. I could be chasing, but my time would be wasted. They got nothing on you, baby. Nothing on you.
방금 들으신 곡은 비오비의 Nothing on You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브루노 마스의 곡으로 알고 있으나 이천십 년 발매된 비오비의 싱글곡입니다. 빌보드 차트에서 일 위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인기를 얻었었죠. 이번에 매력적인 보, 보이스의 브루노 마스와 함께한 버전의 곡으로 비오비의 랩과 잘 어울려진 노래인 것 같네요. 달달한 가사와 멜로디가 좋은 노래입니다. 그 전에 들으신 곡은 웨, 웨시의 Love is All Around였습니다. 이 곡은 영국 밴드 웨시 노래로 영화 네 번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에 삽입되어 크게 히트했던 곡입니다. 또한 러브 액츄얼의 영화 오에스티에 쓰여 더욱 알려지게 되었죠. 좋은 글 하나 들려드릴게요. 마지막까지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히말라야 등반에 성공한 사람은 이천팔백오십사 명입니다. 하지만 그, 그만큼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어떤 구간에서 사고가 가장 많을까요? 사십팔 퍼센트가 정상을 밟은 직후였습니다. 히말라야 산악, 산악인들 사이에 히말라야는 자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말이 괜히 화제가 된 게 아닙니다. 야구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천구 년 한국 프로야구 오백삼십이 번 경기 중에서 역전승은 삼백이십오 번 있었습니다. 역전이 특히 많은 때는 삼 회, 오 회, 그리고 마지막 구 회였습니다. 왜 구 회에 역전이 많은 걸까요? 경기 초반에는 대등한 상황이지만 구 회는 앞선 팀과 뒤진 팀이 대결입니다. 두 팀이 에너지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앞서 있다는 안도감이 역전의 빌미를 준 것입니다. 이천십 년 세계 롤러 스피드 스케이팅 대회 이만 미터 결승에서 콜롬비아의 알렉스 쿠야반테 선수는 결승전을 눈앞에 둔 채 우승 세리머니를 하다 이 위로 뒤따라온 이상철 선수에게 역전을 당했습니다. 이 모두가 전하는 메시지는 같습니다. 바로 교만을 조심하라는 것. 미국 씨엔엔의 최장수 토크쇼 진행자 래리킹이 말했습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오래 사랑받는 이유는 잘 나갈 때도 아는 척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나라 속담에 벼는 익을수록 고개 숙인다고 하잖아요. 우리 서로 익을수록 고개 숙이면서 자만하지 않고 서로 위로해주고 항상 화이팅하는 더불어, 더불어 사는 사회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한 걸음 더 천천히 간다 해도 그리 늦는 것은 아냐.
곡을 유산의 곡으로 이천삼 년 더준이 리메이크하여 낸 곡으로 더욱 인기를 얻었던 곡입니다. 좋은 가사 내용으로 힘을 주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전곡은 제이케이의 김동욱의 조율이었습니다. 원곡은 한영애의 곡으로 서바이벌 프로그램 나는 가수다에서 제이케이 김동욱이 불러서 인기를 얻었던 곡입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되었네요. 오늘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이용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꿈을 향해 달려가는 좋은 인생 늘 좋은 하루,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김혜숙의 좋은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상인 여러분 힘, 힘, 힘을 내세요. 힘을 내시면 힘이 나는 일만 생깁니다. 오늘도 대박 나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